안녕하십니까. 이번 4월 12일 상주, 군위, 의성, 청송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자유한국당 기호 2번 김준봉 예비후보입니다. 저 김준봉이는 이번 보궐선거를 통해 몇 가지 공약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농어촌 상생기금 1조 원 활용 방안 마련. 두 번째, 청년 후계농업 경영인 육성 직불제 도입. 세 번째, 국내 농축산물 재배를 골자로 한 김영란법 개정. 네 번째, 모든 농업정책자금 금리 1% 인하를 실현하겠습니다. 저 김준봉이는 농업, 농촌 먹고 사는 문제 꼭 해결하겠습니다. 이번 보궐선거에 출마하게 된 동기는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상주, 군위, 의성, 청송지역 자체가 순수한 농업도시인 만큼 농촌 전문가인 제가 국회의원이 되는 게 어느 후보보다도 우리 농촌 농업 문제 해결하는 데는 적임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감히 제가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농업 전문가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농민의 아들 농업경영인 김준봉이가 농업 문제, 농촌 문제 확실히 해결하겠습니다.
김준봉 화이팅!
화이팅!